서비스 추가.
잡아줘야 돼.
주소를 안 갖고 왔네. 지금은 영업이 끝난 아홉 시 몇 분이죠? 아홉 시 십칠 분 배달을 갑니다. 두 마리에 약 한 거의 뭐 이백만 원 돈 하는, 어, 비어디 드래곤, 비어디 드래곤을 사육장과 뭐 이거 저거 용품, 아, 갔다 오면 한 열한 시쯤 되겠네요. 뭐 산로 사십삼 킬로미터네. <laughs> 아, 이 직선거리였나 아까? 갑시다.
배달을 이렇게 직배송을 많이 해요?
네?
직배송을 많이 해요?
직배송을 원래 우리가 그 내비로 찍었을 때 십 킬로미터 이하는 저희가 직배송을 해드리는데, 물론 뭐 공짜는 아니고요. 직배송 해드리는데 지금은 몇 킬로야 이게? 거의, 거의 엄청난 킬로야. 근데 이게, 예, 근데 지금 사육장도 같이 나가고 또 뭐냐, 어, 같이 이제 그 입양하신 그 생물이, 어, 폭염에 약간 고택으로 보내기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몸값이 좀 나가는 애라서 또 이제 고객분이 요청도 하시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직배송을 해드리는 거죠.
거의 오십 킬로미터예요.
먹고 살려면은 뭐 그렇게 해야죠.
응.
제가 아까도 제가 한 네 시간 전에도 지금 이, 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쵸? 네 시간 전에도 저희가 또 이 길을 가고 있었는데, 그때도 물론 배달할 게 있어가지고 이 길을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영업시간이 끝났는데 지금도 가고 있네요. 이제 집에는 언제 갈지 모르겠습니다.
질문은 되게 짧았는데 대답은 되게 기네요.
이렇게 해야지 편집을 하고 그나마 건집니다. <laughs>
사장님 나와도 돼요?
저 나오면 안 되죠. 지금 돼지가 됐는데 어떻게 나옵니까?
뭐 사셨길래 이렇게까지 배달을 해주세요?
아, 고객이?
네.
어, 지금 나가는 거는 비어디 드래곤,
뭐요?
비어디 드래곤, Extreme Citrus, Hypo, 어, 뭐, 뭐더라? Hypo Transil. 예, 암수 한 쌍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암, 암컷 지금 데리고 가고 있고, 수컷은 어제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데려갔는데, 지금 암컷까지 지금, 어, 입양을 원하셔가지고 지금 암컷 데리고 가고 있어요.
지금 사육장 안에 비어디 있죠?
네, 있어요.
혹시 놓고 왔으면 빠꾸해야 되잖아요.
음, 그럴 리가 있습니까, 내가? 내가 어?
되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당신을 놓고 와도 비어디는 안 놓고 오죠.
비어디가 그렇게 왜 몇백만 원이나 해요?
비어디도 종류가 되게 많아가지고 저렴하게는 이제 노멀이라 그러죠. 평범한 거. 어, 그런 거는 이제 칠만 원? 뭐 이렇게 뭐 저렴한 게 뭐 그렇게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비싼 거 이제 막 morph가 좋은 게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Extreme Citrus, 잠깐만 이거 톨게이트잖아. Extreme Citrus, 뭐 Hypo, Transil 뭐 요렇게 유전자가 막 뭐 들어가고 이제 퀄리티가 높은 애들은 뭐 백만 원 이상 넘어가는 그런 애들도 있습니다. 지금 그런 애들 두 마리를 어, 분양 보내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도 그 노멀이 있잖아요. 이제 나 같은 사람 노멀, 노멀이 있듯이 또 연예인도 있잖아.
네,
그런 사람들은 어, morph가 좋은 거지.
응. 근데 동물은 못생길수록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다음 생에 동물로 태어나도록.
그건 버젯으로 태어나는 걸로.
<laughs> 내가 버제 제일 좋아하잖아.
얼마나 데리고 있던 애들이에요?
저 암컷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작년 작년 겨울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 들어왔던 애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 수컷은 작, 작년 구월 작년 구월에 들어왔던 애. 그 유튜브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자주 봤을 거예요. 최근에도 이제 그 유튜브에 많이 나왔던, 제가 틈만 나면은 약간 자랑했던 그런 개체거든요. 지금 나가는 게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지만
음. 그래도 키우면서 애들이 좀 컸죠?
엄청 컸죠. 퇴근을 왜 이렇게 늦게 하지 사람들?
우리도 퇴근 늦게 하잖아요.
아, 그렇지. 아직 아직 퇴근하려면 멀었지.
직장인이든, 직장인이든 사업자든 일이 있으면 늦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런 멘, 그런 멘트 더럽게 재미없어요.
특별한 거 아닙니다.
<laughs>
사실인걸.
교육방송입니까?
사실을 얘기하는 건데.
그리고 그렇게 계속 찍고 있으면요, 이따가 나 편집할 때 죽어납니다.
네, 그쵸.
자, 도착을 했습니다. 약 한 오십 분 정도 달려가지고 여기 수원, 난생 처음 오는 수원이에요. 수원에 와가지고 이제 요 사육장하고 이런 거 이제 세팅해주고 비어디까지 어, 분양을 해드릴 겁니다.
깊숙이만 살짝살짝 자르면 되게 잘 잘리거든요, 이게. 예, 깊숙하게. 살짝살짝 살짝, 예.
가위를 깊숙하게.
음, 음, 깊숙하게 살짝살짝만.
저거 자르기 되게 어려워, 힘들어.
저거?
음.
어, 잘 잘리겠네.
응, 어, 그러니까요.
아, 밖에 나와서 했어요?
예.
음, 그럴 수도 있어요.
아까 온욕 한번 시켜줬거든요.
아, 이렇게 온욕하면은 애들 신진대사가 막 활발해져가지고.
음, 음,
전에.
예, 아, 그 전에?
음.
음.
근데 뭐 힘을 한번 딱 주더니 뭐 이렇게 변을 보긴 봤는데 하얀 뭐 석회가루 같은 거랑 같이
그게 이제, 예, 그게
요산이에요.
해가지고.
요산이에요, 요산.
아,
얘네들은 오줌을 안 싸고 똥 쌀 때 이게 같이 나와요.
음.
하얗게.
아, 소변 대신.
예.
근데 그게 여기 오래 묻어나면은 이제 이게 그때그때 치워지시지 않으면 계속 굳을 수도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거 오래 사용하시다가 조금 힘들면 나중에 뭐 건초로도 사용하시고 여러 가지 바닥재 바꿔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어, 아, 요런 거는, 요런, 요런 거는 뭐 제가 좀 뭐 보면 눈에 크게 안 거슬리는데
네.
음, 야채 먹는다. 야채 먹었어, 야채.
잘 먹네. 야, 그래, 이건데, 야,
<laughs>
이 주의하실 거는 그 온도는 말씀드렸고, 이 물 있잖아요.
예, 예.
여름철에는 그 물만 만약에 얘가 똥을 저기다 싸거나 그러면 바로
음,
아, 바로 가는
갈아주시고, 왜냐면은
음,
그렇죠.
원충이, 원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거기서 기생충 같은 거.
아, 예.
예.
물만 그냥 바로바로.
그리고 그냥 매일 일 일 한 번 정도는 갈아주세요. 또 비싼 애들인데.
예, 예, 예.
음.
그리고 합사는 얘가 지금 이백오십 조금 넘을 거거든요.
정수기는? 예, 예.
근데 한 사백 정도 됐을 때, 사백 좀 이상 됐을 때, 그때 이제 붙이시면 돼요.
몸무게?
예, 왜냐면은 너무 어릴 때 붙이시면은 뭐 임신하고 알은 나, 낳을 수는 있지만 무정란 비율이 좀 높고 개체한테도 좀 안 좋으니까.
예. 얘는 상관없고, 그럼 얘는 한, 그러면 내년 봄 정도 되면 되나요?
얘는 이미 지금 다 준비된 애고,
어,
내년 봄 정도 되면 되죠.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삼 개월 있으면은 아마 충분히 될 거예요, 몸무게는.
어, 음,
좋고요. 그 정도까지만.
사람보다 더 저기,
네, 아, 그럼요.
저희는 물은 그 받아둬요, 수돗물을. 염소 빼려고 하루 정도 받아두는데, 예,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사실은.
아, 받았다가 일반 수돗물? 음, 그냥 저거 생, 삼다수물 이런 거 그냥 주면 되잖아요.
예, 생수 그냥, 예, <laughs> 그게 제일 좋죠, 뭐.
그러니까.
근데 또 너무 차가울 때 주지 말고 되도록이면 미지근할 때 주시는 게, 예, 왜냐면 정수기에서 바로 한 건 차가워갖고, 예, 예.
아, 그냥. 음, 찬물 주지 말고. 아,
똑같아요. 뭐 강아지 이런 애들 뭐 키우는 거나, 예, 그럼요, 비슷해요.
아, 자식으로 생각하고 저는 분양한 거지. 뭘 제가, 예, 예.
예. 조금 할 뿐이지 관리는 많이 가요.
그렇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음,
나 오늘 하루 종일 땀, 저거, 저거, 목욕탕 저거 사갖고 오고, 뭐, 얘 때문에 없는 냉장고까지 아까 저기에서 또 사갖고 오고, 아, 야채를 넣어놔야 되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예.
음.
야채만 먹고 있어요, 얘는 야채만.
그래서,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또 마지막 배달까지 해서 이제 오늘 하루가 또 일과가 끝났습니다. 이제 퇴근을 해야 됩니다. 몇 시인가요? 열 시 오십이 분. 아, 땀 흘리고 이 날씨가 엄청 더워요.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먹는 이게 딱 이게, 이게 칠성사이다 이거 한 모금 딱 먹으면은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아, 죽인다. 얼굴 찍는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 퇴근하겠습니다.